여러분, 올여름 진짜 축제 찾으셨나요? 바로 여기 광주 퇴촌 토마토 축제를 안내해 드립니다. 6월 20일부터 22일까지 단 3일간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서 열립니다. 싱싱한 토마토가 쏟아지는 토마토 풀장, 다이빙도 물총 싸움도 가능. 가족 연인과 함께 체험존에서 추억 만들기, 신나는 공연, 먹거리 장터까지. 인생샷 여기서 못 찍으면 손해예요. 국내 대표 토마토 생산지 퇴촌에서 농민과 소비자가 함께 만드는 축제. 로컬 푸드도 맛보고 농촌도 체험하세요. 이번 주말 퇴촌으로 여행 떠나자. 서울에서 차로 단 1시간 거리. 토마토 좋아한다면 무조건 고! 퇴촌 토마토 축제 놓치지 마세요.